저는 박길엽 강사라고 합니다. 영등포 50 플러스 센터에서 스마트폰 강사 양성 과정과 컴퓨터 강사 양성 과정 등을 수료한 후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ICT 커뮤니티 활동은 재밌고 보람 있습니다. 어르신들 인물사진 만들어 드리기, 여의도 벚꽃 축제 등, 그리고 앙카라 공원 마을장터 활동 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중부 50 플러스 캠퍼스 IT 지원단 활동으로 관악 노인종합복지관 등에서 스마트폰 강의를 많이 했으며 문래중학교 진로비전 영상 만들기 스마트폰 강의도 했습니다. 영등포 50 플러스 센터 행복열린교실 강사도 하고 앞으로는 더 열심히 현재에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